부모들의 그 손길, 부모들이 가지고 있는 제한된 재화를 가지고 나누는 방식, 이런 것들을 보면 그게 사랑이건 물건이건 음식이건 이게 차별이 느껴지고 차이가 또 느껴지는 거거든요. 근데 부모는 얘기하죠. 야, 우린 똑같이 했는데 네가 그렇게 느끼는 거다. 근데 가만 보잖아요. 이 차별이 있다. 음, 또 차이가 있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내가 첫째로 태어났건 둘째로 태어났건 셋째건 넷째건 나만의 형제 관계 속에서 형제가 있다는 건 다른 사람들과 나 사이에 비교점을 반드시 찾을 수밖에 없다. 그런데 그게 차이가 많이 나거나 혹은 순서에서 차이가 나면 이걸 차별이라고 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. 어쨌든 그런 과정 속에서 성장했던 사람들이 나이가 딱 들잖아요. 맏이가 맏이 역할을 제대로 안 하는 순간을 딱 기다렸다가 둘째가 맏이 역할을 딱 하면서 인정 욕구를 충족시키는 경우도 있고요. 경우에 따라 다른 형제들보다 더 열심히 또 공부하고 또 어쩌다 운 좋아가지고 사업이 잘 돼가지고 짜잔하고 사회적으로 성공을 하잖아요. 그러면 나머지 형제들에게 어떻게, 지금부터는 내가 실질적 맏이인 것처럼 다른 형제들 앞에서 이제 어깨를 쫙 펼치고 의시되는 경우들도 꽤 있고요. 또 경우에 따라서 잘 나가던 어떤 형제가 딱 망하잖아요. 나도 모르게 고소한 다른 친구가 안 되잖아요. 은근 고소해. 어, 겉으로 말 안 하지만 형제가 좀 안 되잖아요. 안타까운데 은근 고소해. 왜냐면 내가 제일 잘 나가야 되거든요. 형제도 경쟁하니까.